자, 먼저 최근에 비트코인이 팔천만 원 초반대에서 다시 한번 재차 강력한 반등에 성공을 하면서 리플이 미국 에스이씨를 상대로 승소했고 코인 시장에는 이에 따른 강력한 호재로 자리를 잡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번 리플의 승소 자체가 단순하게 리플이 자체 소송 리스크를 해소한 것이 아니라 코인업계와 정부 규제기관 에스이씨 측의 싸움에서 코인 시장의 승리를 이끌어낸 것이다. 이렇게 보는 게 더욱더 적합할 수밖에 없는데요. 그동안 미국 에스이씨 같은 경우는 코인 시장 전반적으로 미등록 증권 혐의를 씌워가지고 강압적인 규제까지도 이어간 바가 있었는데, 여기서 리플이 암호화폐 업계를 대표해가지고 총대 메고 미국 에스이씨 측과 사 년 동안의 싸움을 이어왔었고 드디어 코인 시장의 비증권이라는 강력한 법적인 선례를 남긴 건데요. 그렇다면 이에 따른 리플을 제외하고 대다수의 알트코인이 미등록 증권 혐의를 받아온 바가 있었기 때문에 이번 선례 자체가 앞으로 코인 시장에 미칠 영향력은 상당하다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브라질 측에서는 전세계 최초로 솔라나와 관련된 현물 이티에프 출시에 성공을 했습니다. 해당 이티에프 승인으로 인해 가지고 알트코인 시장의 새로운 지평을 열 것으로 분석이 되고 있는데, 그 이유는 바로 브라질 솔라나 이티에프가 시카고 선물거래소 씨엠이를 기반으로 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해당 씨엠이 같은 경우는 가격 변동을 기준으로서 브라질 내에서 거래가 되는 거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봤을 때 달러 기준으로서 전통 금융시장에서는 암호화폐 상품이 출시된다는 거고, 이런 부분들이 미국이 염원했던 코인과 그리고 달러, 이에 따른 공생까지도 가능할 것으로 보여지는 만큼 코인 시장에는 당연하게도 더할 나위 없는 강력한 상승 호재가 터졌다, 이렇게 볼 수밖에 없는데요. 게다가 그동안 트럼프 측에서는 코인 시장에서도 미국이 패권을 가져가야 된다라고 강조를 남긴 바가 있었는데, 솔라나 이티에프를 통해 가지고 기존 금융시장에서의 코인의 근간화폐가 달러로 정해지게 되면 달러를 기반으로 한 코인 시장이 출발을 하게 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이티에프를 계기로서 글로벌 코인 시장에 대한 패권을 본격적으로 미국이 쥐고 가게 되기 때문에 앞으로 미국을 바탕으로서 코인 시장에 더욱더 활성화가 될 것으로 보이고, 미국이 전세계 금융 중심지인 만큼 이에 따른 코인 시장 같은 경우는 더욱더 확대되면서 대규모 상승 랠리가 시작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게다가 스탠다드 차타드 측 자체 보고서 내용에 따르면요, 올해 비트코인이 최고치를 경신할 것이다 관련 보고서가 나왔는데, 이런 부분들이 미국 대선에서 기인한 전망으로서 트럼프의 친암호화폐 정책에 대해서 해리스가 맞불을 놓는 구도이기 때문에 그야말로 트럼프뿐만 아니라 해리스까지도 친암호화폐 성향으로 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이런 흐름이 지속된다면 당연히 비트코인 기준으로 전고점 돌파하면서 미국 대선 당일까지 일억 오천만 원까지는 상승할 것이다, 이렇게 전망이 되고 있고요. 게다가 트럼프가 당선되는 경우에는 코인 시장 규제 명확성에 대한 확보, 그리고 채굴 시장까지도 크게 개선이 되기 때문에 트럼프 같은 경우는 남는 비트코인에 대해서 모두 다 미국에서 채굴하고 있다라고 발언을 했을 정도로 현재 채굴 시장에 대해서 독점을 하고 싶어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배경에는 당연히 트럼프의 미국을 다시 부강하게 만든다, 엠에이지에이 정신이 숨어있다, 이렇게 보여주고 있고요. 비트코인 채굴에는 상당한 전기가 필요하고 해당 비트코인 채굴에 대해서 부담을 느낀 중소 채굴 기업들이 전부 다 대규모로 매도한 이후에 채굴까지도 중단을 하면서 시장의 매도 압력으로 작용했었죠. 하지만 미국에서는 화석연료 그리고 셰일가스 자체가 풍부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활용하면서 저렴한 채굴이 가능해지고, 마침 트럼프도 역시 마찬가지로 화석연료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싶어하기 때문에 트럼프에게 비트코인 채굴 작업으로서 화석연료를 팔 수 있는 수익 창구가 되는 겁니다. 때문에 결과적으로 봤을 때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트럼프 측에서 강조하고 있는 엠에이지에이 딱 부합하는 재료이기 때문에 트럼프가 당선된 이후에도 계속해서 코인 시장을 밀어줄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고, 만약에 트럼프가 되지 않는다라고 하더라도 해리스도 역시 마찬가지로 친암호화폐 노선으로 갈 것이기 때문에 다른 미국 대선 이후에 비트코인이 다시 한번 재차 일억 원 돌파하는 강력한 상승 랠리가 전망이 되고 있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에 따른 단기 급등 예상 알트코인 종목에 대한 선정까지도 도움을 드려본다고 했을 때, 현재 단기 낙폭 과대했고 바닥 지켜주면서 거래량 터지면서 상승 중에 있는 스택스 코인에 대한 선정까지도 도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이천 원 초반 라인까지 반등에 성공을 했는데요. 여기서 다시 한번 재차 반등 주면서 지난 삼천 원대 라인까지도 돌파 시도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분들께서는 욕심 부리지 마시고 여기서 십 퍼센트 정도 단타로서 먹고 빠졌다가 다시 한번 재차 눌림목 라인에서 후속 영상 통해서 추가 매수 타점 공지 드릴 예정입니다. 이런 부분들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따라와 주시기 바라고요.
자, 먼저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정말로 공감되실 내용 짧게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미국 에스이씨 측 소송에 대한 승소 이슈로 인해서 리플이 순간적인 급등이 많이 나왔었지만 아마 지금 영상 시청하고 계신 시청자분들 대부분께서 매도를 안 하고 더 상승하겠지 이런 생각으로 들고 계실 겁니다. 현재 시점으로는 승소에 대한 이슈 대비 생각보다 상승폭이 크게 안 나고 있는데요. 과연 왜일까요? 그만큼 지금 리플에 대한 신규 매수세가 많이 약하고 거래량 대비했을 때 매수에 대한 힘을 못 쓴다라는 내용인데요. 오히려 알트코인들 위주로 순환매매 펌핑이 나오고 있는 시점입니다. 여기서 제가 설명드리고 싶은 내용은 과거에 리플을 들고 계셨을 때 아마도 단기 고점 찍고 내려오고를 반복했을 때 분명히 이런 생각 하셨을 거예요. 아, 그때 못 판 게 조금 후회되네. 그때 천 원 갈 때 반이라도 팔 걸 그랬나. 천백 원 올라갔을 때 다 팔 걸 그랬나. 차라리 천백 원까지 올라갔을 때 다 팔 걸. 다시 떨어지니까 그냥 팔고 내려왔을 때 다시 사야겠다. 이번에 올라가면은 꼭 팔아야지. 뭐 이런 생각 분명 하셨을 텐데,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내용입니다. 수개월이 지나고 단기 고점이 다시 찾아왔을 때요. 그때 매도해야지라는 생각을 까마득하게 잊고 나서 이제 상승하겠지 이런 생각으로 매도를 안 합니다. 결국에 일 년, 이 년, 삼 년, 사 년 메비우스의 띠처럼 계속 돌고 도는 겁니다. 그런데 그 수년간의 시간 대비했을 때 기회 대비 수익 그리고 비용은 더욱더 올라가겠지라는 욕심으로서 자꾸 메꿔 나가기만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 수년간 차라리 비트코인을 매수를 했다면 더 결과값은 훨씬 더 좋았을 수밖에 없을 겁니다. 여기서 문제는요, 지금 리플을 보유하고 있는 사람들의 공통적인 특징이 너무 고인물이고 목표 가격에 대해서 비상식적으로 높게 잡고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낮은 단가나 단기 저점에 매수한 신규 매수자들 같은 경우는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수익 보고 그냥 매도를 해버립니다. 그러면 다시 매도세가 강해져서 단기 하락으로 이어지는 경우의 수가 발생할 수밖에 없는데요. 아마 이번에도 리플코인 관련해가지고 단기 하락으로 이어지면은 다시 한번 또 생각하시게 될 겁니다. 다음에 꼭 단기 고점 오면 팔아야지 뭐 이런 생각이 계속 쌓이고 쌓이면서 메비우스의 띠처럼 계속 돌고 돌게 될 건데요. 우리 구독자분들이시라면요, 제 영상에서 여러 번 힌트를 많이 드렸고 목표 가격에 대해서 어느 정도에 걸어 놓으시고 리플에 대한 가장 효율적인 비중, 가장 효율적인 매도 방법에 대해서 여러 번 설명드린 바가 있었습니다. 한마디로 리플코인 같은 경우는 단순하게 한 방에 사서 한 방에 파는 코인이 아니라 단기 저점에서 사고 단기 고점에서 팔고 또 떨어지면 사고 사고 팔고를 반복하면서 수익을 내셔야 되는 코인이라는 거고, 여기서 만약에 그 타점을 잡고 분석하는 노하우의 내용이 기억이 안 나신다면요, 듣고 싶은 내용만 계속 듣고 있다라는 겁니다. 겨울 날씨가 좋다라고 해서 집안에서 계속 에어컨만 틀고 있는다고 해서, 겨울 날씨가 좋다라고 해서 집안에서 계속 에어컨만 틀고 있는다라고 해서 지금 현재 날씨가 겨울인 건 아닙니다. 내가 믿고 싶은 방향으로 믿는 게 현실이 아니다라는 거고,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릴 수는 없다라는 거예요. 제가 만약에 리플에 대해서 단기 고점을 지금 말씀드리고 비중까지 정확히 얼마로 계획하셔라, 목표 타점 얼마로 보셔라 말씀을 드린다라고 하더라도 아마 열 분 중에 다섯 분은 목표 타점의 직전에 분명 미리 걸어둔 목표 가격 취소하고 더 지켜보는 상황이 분명히 발생할 겁니다. 투자 시장에서 원칙이라는 걸 지키면서 매매한다는 건 정말 어려운 일인데요. 팔아도 후회, 안 팔아도 후회, 매수해도 후회, 손절해도 후회, 수익 실현해도 후회이고 그 후회 속에서 매번 하는 매매는 절대 수익을 쌓아나갈 수가 없는 매매입니다. 투자 시장에서 시간은 누구에게나 똑같이 흘러갑니다. 이 년 전에 매수한 매수단가 리플코인 육백오십 원, 이에 따른 코인 오만 개나 이틀 전에 매수한 리플 매수단가 육백오십 원 코인 오만 개나 값어치 물량 모든 게 똑같습니다. 시간을 반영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매도 타점과 가격은 본인 스스로 가고자 하는 방향이 아니라 현실적인 방향으로 잡는 걸 반드시 기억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알고 가셔야 되는 거는 저는 신이 아닙니다. 신의 영역의 매매를 찾으시는 분들은 신청을 안 주시는 게 맞아요. 제가 운영하는 이 채널은요, 확률적으로 꾸준함을 목표로서 현물 매매로서만 브리핑 타점은 채널 그리고 정보방에서 같이 안내드리고 있지 정확한 숫자의 답을 맞춰드리는 곳이 아닙니다. 최고점만 맞추기를, 뭐 최저점만 맞추기를, 이런 신의 영역을 기대하시는 분들께서는 다른 영상 찾아보시는 게 맞습니다. 만약에 고점 부근이 구백 원에서 천백 원 사이라면은 확률적으로 차트적으로 호재 이슈 내용적으로 봤을 때 과연 어디까지 갈 수 있을지 단기 고점의 일부 수익 실현하시고 나머지 비중은 지켜보는 결과값을 만들어 나가는 매매를 추구하는 채널인 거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직접 운영 도움드리고 있는 실시간 정보 커뮤니티 방입니다. 이런 것들 찾으시는 분들께서는 아래 하단에 나와 있는 번호로서 문의 주셔도 좋고요. 단 업비트 현물 매매로서만 운영하시는 분들께서만 문의 주시고, 무조건적으로 뭐 확실하게 백 퍼센트 뭐 도박 성향의 몰빵 투자 이런 투자 매매를 찾으시는 분들께서는 다른 채널 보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이 왕대박 코인학교에서는 업비트 현물 매매로만 안내를 도움드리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업비트로서만 비중조절 원칙 매매 통해서 시장 브리핑 타점에 대해서 안내드리고 있고요. 두 번째로 해외 거래소나 사설 거래소 절대로 하시면 안 됩니다. 마지막으로 고위험 리스크의 선물 거래는 한순간에 투자금을 날려버릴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업비트 위주의 비중조절 원칙 매매를 바탕으로서 안전한 투자 습관 가져가시길 진심으로 응원드리겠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알고 가셔야 되는 거는 저는 신이 아닙니다. 신의 영역의 매매를 찾으시는 분들은 신청을 안 주시는 게 맞아요. 제가 운영하는 이 채널은요, 확률적으로 꾸준함을 목표로서 현물 매매로서만 브리핑 타점은 채널 그리고 정보방에서 같이 안내드리고 있지 정확한 숫자의 답을 맞춰드리는 곳이 아닙니다. 최고점만 맞추기를, 뭐 최저점만 맞추기를, 이런 신의 영역을 기대하시는 분들께서는 다른 영상 찾아보시는 게 맞습니다. 만약에 고점 부근이 구백 원에서 천백 원 사이라면은 확률적으로 차트적으로 호재 이슈 내용적으로 봤을 때 과연 어디까지 갈 수 있을지 단기 고점에 일부 수익 실현하시고 나머지 비중은 지켜보는 결과값을 만들어 나가는 매매를 추구하는 채널인 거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직접 운영 도움드리고 있는 실시간 정보 커뮤니티 방입니다. 이런 것들 찾으시는 분들께서는 아래 하단에 나와 있는 번호로서 문의 주셔도 좋고요. 단 업비트 현물 매매로서만 운영하시는 분들께서만 문의 주시고, 무조건적으로 뭐 확실하게 백 퍼센트 뭐 도박 성향의 몰빵 투자 이런 투자 매매를 찾으시는 분들께서는 다른 채널 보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진행한 칠월달 이벤트는 마무리가 됐습니다. 누가 당첨될지 모르는 순수하게 그저 운으로만 무분별하게 참여하는 이벤트가 아니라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가장 궁금해하시는 리플 코인으로서 팔월 일일 공공시 기점으로 리플 가격과 가장 근접하게 맞추신 두 분께 영상 수익의 오십 퍼센트를 나눠드리기로 이벤트를 진행을 했는데요. 칠월달 채널 영상 수익은 삼백구십일 달러로 두 분께는 각각 십만 원 상당의 상품을 카카오 선물하기에서 직접 선택하셔가지고 말씀해 주시는 대로 선물 발송드리기로 했습니다. 많은 신청을 주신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 가장 근접한 리플 코인 가격을 맞추신 두 분께 저희가 직접 연락드려가지고 상품 발송까지도 도움드렸고요. 먼저 팔월 일일 공공시 기준으로 리플 가격은 구백십이 원이었습니다. 첫 번째로 가장 가깝게 맞추신 회원분은 구백팔십오 원으로 적어주셨는데요. 이렇게 첫 번째로 가장 가깝게 맞추신 회원분께서는 칠월 십오일 구백팔십오 원으로 적어주셨고 신세계 상품을 선택하셔서 발송 도움드렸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가깝게 맞추신 우리 구독자분께서는 칠월 십일 천백이십사 원으로 적어주셨고요. 내용에도 같이 적어주신 내용이겠지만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채널에서 드리는 이벤트는 무작위 추첨처럼 불투명하게 하는 이벤트성이 아니라 퀴즈 형식의 이벤트로서 집중해서 제대로 맞추신 우리 구독자분께 항상 상품도 전달 도움 드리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가깝게 맞추신 우리 구독자분께서는 이마트 모바일권 상품권을 선택을 하셨습니다. 이번 칠월 구독자 이벤트 팔월 일일 공공시를 기준으로서 가장 근접하게 가격을 적어주신 우리 두 분께 영상 수익의 저희 오십 퍼센트 중에 약 이십오 퍼센트씩 각각 전달 도움 드렸고요. 예상 외로 신청 주신 구독자분들은 많으셨지만 가격을 높게 적어가지고 응모해주신 구독자분들이 많이 계셨습니다. 응모해주실 때는 바램보다는 현실적인 목표 가격으로서 정답에 가깝게 응모 신청 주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고요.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기대하시는 것처럼 이번 팔월 구독자 이벤트도 계속 진행 예정에 있습니다. 구독자분들께서 주시는 의견도 반영해가지고 무작위로 당첨되는 게 아니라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실제로 정답을 맞추고 가장 근접하게 맞추시는 분들께 상품 드리는 방식이기 때문에 공부하시고 노력하신 만큼 충분히 좋은 결과로 이벤트로서 여기에 맞게 따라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이벤트도 했으면 좋겠다 싶은 이벤트 같이 남겨주시면 저희가 적극적으로 반영 도움 드릴 예정이고요. 추가적으로 영상 댓글로 가격을 적어주신 우리 구독자분들도 많이 계셨습니다. 댓글로 적어주시면 연락드릴 방법이 없기 때문에 반드시 댓글창 하단 링크 또는 연락처 번호로서 문자를 적어주시면 응모도 같이 도움을 드리고 있고요. 저희 채널 같은 경우는 저 혼자서는 절대로 성장할 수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영상을 촬영하고 업로드를 하고 시장에 대한 브리핑 안내드리는 역할은 제가 하겠지만 채널이 성장하고 그리고 그 채널을 구독하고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분들이 없으셨다면 제 채널이 이만큼까지 성장할 수는 없었을 겁니다. 항상 구독자분들께 저희는 감사드리고 있고요. 함께 성장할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조금이라도 투자했어가지고 공부에 도움되시고 현명한 판단하셔가지고 실제로도 도움이 되는 매매하시길 진심으로 한 번 더 응원 도움 드리겠습니다. 이에 따른 구독자분들께 감사하는 마음에서 제가 직접 운영 중에 있는 실시간 정보 커뮤니티도 영상 하단 댓글창 링크 통해서 신청을 주시면 입장에 대한 도움 드리고 있고요. 구독과 좋아요 이 두 가지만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